오늘은 4.16 참사가 일어난 지 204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 청와대 앞 청운·효자동 주민센터에서 제가 대통령님을 기다리며 날을 보낸 지가 76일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로써 이곳에서의 기다림을 저희 스스로 마치도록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의 기다림을 마치면서 저희의 입장과 소회를 밝히는 기자회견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 은화, 다윤이, 현철이, 영인이, 그리고 양승진 선생님, 고창석 선생님, 그리고 권재근님, 권혁규님, 이영숙님, 이 9분의 실종자들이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그리고 억울하고 고통스럽게 희생되신 295명의 희생자들의 명복을 빌며 그분들의 한과 바람이 우리 가족과 모든 국민들을 통해 반드시 풀어지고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묵념을 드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곳 청운·효자동 주민센터 앞에서 76일을 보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만을 기다리면서 언제든 찾아오라는 대통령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면담 신청서를 숱하게 제출하면서 그래도 비서관을 통해 무어라 한마디 전해주실 줄 알았습니다. 수많은 청운동 효자동 주민과 시민들께서 명절 음식을 싸들고 찾아오시던 추석에 한마디 덕담이라도 해주실 줄 알았습니다. 엊그제 국회에서 오가시던 걸음 잠시 멈춰 눈길이라도 마주쳐 주실 줄 알았습니다. 따뜻한 눈길 한 번에도 잊지 않고 있다는 짧은 말 한마디에도 서러움과 외로움을 잊곤 하는 저희들에게는 화려한 수식어도 거창한 모양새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동네 똥개가 집 앞에서 요란하게 짖으면 나가서 쫓아버리거나 하다못해 생선대가리라도 하나 던져줍니다. 하물며 당신의 국민들이 아프다고 서럽다고 눈물 한 번만 닦아달라고 코앞에서 울고 있는데 설마 이토록 철저히 모른 척 모면하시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떠납니다. 오랫동안 떠나있던 안산, 우리 가족들에게 돌아갑니다. 잡은 손 놓지 않고 언제나 늘 함께 해주시겠다고 약속해주신 국민들에게 돌아갑니다. 광화문과 전국 곳곳으로 더 많은 국민을 만나러 갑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대통령님께 아프다고 서럽다고 눈물 닦아달라고 애걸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제라도 박근혜 대통령님과 현 정부가 세월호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고 근본적 지속적 대책을 마련해 안전한 사회, 단 한 명의 국민도 포기하지 않는 책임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데 앞장서 주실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가장 중요한 공을 세우시는 대통령, 정부가 되어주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동안 저희와 함께해 주신 많은 시민분들께서 함께해 주셨고, 특별히 리멤버 0416에서 1인 시위를 전국에서 해오시고 지금도 하고 계신데 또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또 피켓을 들어주고 계십니다. 리멤버 0416 회원분들을 비롯한 함께해 주신 모든 시민들과 함께 저희 가족들이 인사를 나누는 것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은 일일이 장소가 좁아서 일일이 인사 나누기 어려우니까 잠시 뒤로 좀 돌아주십시오. 가족분들은 뒤로 돌아주십시오. 네, 시간 드릴 테니까. 예, 그리고 우리 뒤에 계신 시민분들께서는 인사할 때 피켓 잠깐 내려주시죠. 예, 피켓 잠깐 내려주시고요. 예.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정말 이 시민 여러분들 덕분에 우리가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버틸 수가 있었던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늘 감사했지만 오늘 특별히 다시 한 번 더 시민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함께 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겠습니다. 끝까지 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저희의 맞잡은 손 놓지 않고 함께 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모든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으로 같이 이렇게 먹고 웃고 했는데요. 예, 그런 분들이 음식 하나 가져왔을 때 그 많은 손길, 그 사랑을 저희가 우리 자식한테 해줬잖아요. 그거를 저희가 다시 받으니까 또 미안한 마음에 다시 우리를 보고 힘을 내라는 사람 마음. 간혹 가다가 이제 춥다고 팩을 사다 날리신 분들, 그다음에 간단하게 요기하다가 생각나서 편의점에 베지밀이랑 삼각김밥, 또 골고루 간식거리까지 이렇게 해주신 분들 참 많으셨습니다. 또 며칠 후에는 그 주는 힘을 보고 저기도 나오네요. 이렇게 그렇게 자기 분들을 또 일깨워주고 서로 보고 느낀 게 많았을 거라 생각하고요. 다른 건 다 보내주고 싶은데 정말 자식을 이와 같은 이런 아픔이 아닌.